E3 어느새 게이머들의 축제가 되어버린 그 행사가 6월 12일부터 약 4일간 다시 돌아옵니다. 작년에는 고통스러운 팬데믹 녀석 때문에 행사가 취소되어서 많은 팬들이 아쉬워했죠. 그런데 2021년은 열린답니다. 1년간 칼을 갈아왔을 터인 E3, 우린 이번 행사에서 어떤 게임 소식들을 만나볼 수 있을까요? 아니, 어떤 회사들의 발표를 눈여겨봐야 할까요? 오늘은 E3 전 간단하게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서 관람 가이드를 준비해봤습니다. 어차피 전부 온라인인 거 집에서 새벽 늦게까지 다 같이 보자고요. 저는 일 때문에 밤새야 되거든요. 같이 할래요? E3 2021 개막 당일이라고 말할 수 있는 1일차는 유비소프트와 기어박스 소프트웨어가 포문을 엽니다. 북미 기준으로는 6월 12일 오전 10시라는데 한국 기준 6월 13일 새벽 3시입니다. TGS 때 보자 이놈들아. 새벽 관람이라 피곤할 수도 있지만 그래도 두 게임사 모두 신작 소식을 꽤 가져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어떻게 같이 한번 try 하실래요? 일단 유비소프트부터 살펴보도록 하죠. 언제나처럼 유비소프트는 자사 쇼케이스 유비소프트 포워드로 발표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아마 현재 준비 중인 신작 레인보우 식스 익스트랙션과 파크라이 6에 대해 세부 정보가 중점적으로 다뤄질 예정입니다. 뭐 사실 둘 다 공개는 예전에 되긴 했습니다만 상세 정보가 공개되길 정말 많은 게이머들이 기다리고 있는 게임이죠. 특히 레인보우 식스 익스트랙션은 진짜 드디어 게임 플레이 볼 수 있는 거지? 그런 거지? 그리고 유비소프트의 바통을 기어박스가 이어받는다고 하는데요. 이 친구들은 현 시점에서는 행사를 한다고만 했지 아직 세부적인 정보는 어느 것 하나 밝혀진 것은 없습니다. 아마 신작 게임 프로젝트 1v1이나 보더랜드 실사화 정보가 공개될 것 같긴 한데 제가 이건 지켜볼 거니까 여러분은 주무셔도 됩니다. 네. 자, 2일차는 바로 초거대 발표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바로 마이크로소프트 14일 새벽 2시부터 엑스박스 and 베데스다 게임즈 쇼케이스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지난 2020년 진행된 대대적인 인수 이후 처음으로 진행되는 공동 행사인 만큼 어떤 게임이 나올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은데요. 특히 배틀필드 2042가 첫 번째 게임 플레이를 공개하죠. 진짜 개기대된다. 무려 90분간 진행될 행사에서는 엑스박스 게임 스튜디오와 베데스다를 포함한 파트너 게임사들이 선보일 신작 라인업이 공개됩니다. 아직 어떤 게임이 공개될지는 밝혀진 바 없습니다만 여러분도 슬슬 촉이 오시죠? 엘더 스크롤 6나 스타필드 같은 게임들이 엑스박스 독점으로 나오는 것 아닌가 하면서 주목을 모으고 있죠. 아이 토드 형, 엑박 살 테니까 내기만 해줘 제발 제발. 마소에 이어 쇼케이스를 담당한 회사는 스퀘어에닉스. 약 40분간 진행되는 이 행사는 에이도스 몬트리올에서 개발하고 있는 미공개 신작을 최초로 공개한다고 하는데요. 설마 데우스 엑스? 근데 떠도는 정보에 의하면 아마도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를 기반으로 한 게임이라고는 하는데 아직은 루머일 뿐이어서 이 부분은 확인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바빌론즈 폴, 라이프 이즈 스트레인지 트루 컬러즈, 마블 어벤져스가 있는데요. 아쉽지만 파이널 판타지 16에 대한 이야기는 없을 것 같네요. 이건 TGS에서 하려나?
여기서 중요한 회사는 캡콤입니다. 다른 게임사들은 기존 게임 위주로 정보를 소개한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반면에 캡콤은 정말 정말 어떤 정보가 공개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특히 2020년 11월에 있었던 캡콤 유출 사태에 따르면 바이오하자드 리포나 드래곤즈 도그마 2, 스트리트 파이터 6, 록맨 시리즈 신작, 귀무자 시리즈 신작? 제발 뭐 이런 것들이 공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니 제발 다른 건 다 빼더라도 귀무자 시리즈만 어떻게 안 되겠습니까요? 닌텐도가 있습니다. 네, 그 닌텐도가 4일차에 닌텐도 다이렉트를 예정 중에 있습니다. 40분 분량으로 진행될 이번 쇼케이스는 닌텐도 게임 관련 정보들을 공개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간 쌓아온 신작들이 워낙 많아서 이번 특별 방송을 기회로 새로운 소식이 전해질 것이라는 기대감이 높은데요. 감감무소식이었던 젤다의 전설 브레스 오브 더 와일드 2를 시작으로 메트로이드 프라임 4, 베요네타 3까지 정말 행복 회로가 바짝 익어갈 만큼 소식을 기다리게 하죠. 제발 제발 야숨2 부탁합니다. 거기에 닌텐도 스위치 신형기기에 대한 소문도 날이 갈수록 커져서 E3 참여가 하나의 전환점이 될 거라는 추측도 나오고 있는 만큼 이건 진짜 여러분 꼭 챙겨봅시다. E3 일정에 대해 정말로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만 오늘 안내드린 부분 외에도 많은 게임사들이 소식을 전하기 위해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떤 방식으로 공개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확실한 것은 정말 설레고 또 설렌다는 것이죠. 다음 주에 진행되는 E3 부디 여러분과 좋은 소식을 함께 나누며 소리쳤으면 좋겠네요. 프느느였습니다.